딴따란딴딴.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laughs> 우! 올만이다. 이렇게 인어 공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네요. 와! 그렇다면 나의 동생은? 어? <laughs> 뭐야, 거기서 뭐하고 있어?
응?
뭐야? 어, 뭐하고 있어? 아빠 위에서.
안녕.
안녕.
내가 왕이다.
<laughs> 아빠 두리번 두리번. 어, 어, 어. 아빠가 오늘 우리한테 할 말 있다고 해서 일로 불렀잖아.
아, 진짜?
응, 이 발판을 누르면 말을 하겠대.
넌 왜?
한번 봅시다. 우리 딸들 왔니? 다름이 아니고 며칠 후에 내 생일이잖니? 어, 내 옆에 발사기 한번 눌러볼래? 기대할게. 빅민왕의 모습이 수상하다.
응?
아니 도대체 무슨 말?
어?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어?
어,
에메랄드 삼지창.
그리고 오래된 책이 나왔어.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먼 옛날 옛적에 전설의 해적들이 있었다. 그들은 수많은 금은보화를 가로채 그것을 배에 싣고 다니는 것으로 유명했다. 특히 전설의 보물은 시가 천억에 다다르는 엄청난 보물. 그 보물을 싣고 있는 배에 접근하려는 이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어느 날 엄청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람에 배가 전복당하게 된다. 그렇게 전설의 보물도 바다 깊숙이 잠겨서 아무도 행방을 알 수 없게 되었다고 한다. 풍문에 따르면 인어들이 사는 바다 신전 근처에 파묻혀 있다고 하는데 본인은 아직까지 아무도 없다고 한다. 라는 내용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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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빠가 진짜 이렇게 대놓고 우리한테 이제 보물을 <laughs>
보물 갖고 와.
<laughs>
시가가, 어! 일억이 넘는데!
어, 그러니까.
보물 갖고 와. 이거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지금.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선물로 그럼 보물을 갖다 달라는 말인가? 전설의 보물인가 뭔가를.
에휴, 어, 돈이 중요해?
에휴, 우리가
마음이 중요하지?
맞아.
<laughs>
<laughs> 그리고 아빠 때문에 이 보석을 몇 번이나 어? 가져왔는지 몰라, 그치?
맞아.
어.
맞아. 아, 있으면 뭐해. 관리를 못하면서. <laughs>
<laughs> 맞아, 관리도 못하고. 안 돼요, 엄마.
맞아, 맞아.
어.
맨날 뺏길 거면서.
이, 어, 너구리, 너구리 생선, 어?
어휴.
어, 어.
어, 맞아.
어.
너구리 생선.
아무튼 뭐. <laughs> 그러니까 바다 신전 근처에 있다는 대충 책에 따르면 있으니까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
응.
우리 신전 근처에 뭔가 있을지 몰라.
오케이.
우후, 가보자! <laughs>
<laughs>
어. 뭐 여기 바다 신전 근처면은 여기 근처일 것 같은데? 어?
바다 신전?
헉! 바다 신전 우리 사는데.
어.
여기!
아, 우리가 사는 데가 바다 신전이구나.
<laughs> 어, 바다 신전이야. 워터 템플. 어, 여기 뭐야?
음.
나 발견한 것 같아. 이거 아무리 봐도 바다의 돌은 아닌 것 같고. 뭐지 이것은? 설마 이게 그 전설의 해적선?
해적선?
뭐 여기로 들어간 데 같은데?
그럼 들어가면 되나? 이렇게 간단하게 찾다니. <laughs> 별거 없는데?
어! 어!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어, 어? 응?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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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이상한 데로 왔어! 저주받은 바다 유령? 어, 어.
어!
어.
죽었어.
뭐야? 갑자기 공격했어. 우리 이상한.
우리 살인자 됐어.
<laughs>
우리 살인자 인어가 됐어.
아니야, 이거 유, 유령이잖아. 진정이 뭐.
어, 유령이야?
어, 어, 유, 이름이 저주받은 유령이랬어.
<laughs>
괜찮을 거야. 우와, 갑자기 여기로 들어와진 것 같아.
어, 그래.
여기가 아마 그 해적선 아니겠지? 어, 저기도 또 있다. 어, 어.
언니 출동!
오케이! 근데 얘네 약해. 쓱, 쓱. 아우, 이지.
오,
아주 간단하구만. 여기 어딘가에 그러면 우리 보물이 있지 않을까, 뭐야?
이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가봐.
아무것도 없다. 여긴 아니다.
저쪽에도 위로 올라가는 데도 있던데?
아, 진짜?
여기? 없다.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 방을 어쩔 수 없이 열어봐야겠군.
언니! 출동!
네, 출동하겠다! 내가 좀 세거든. 어, 어. 사실 삼지창이 세다. 오, 나이스.
<laughs>
여기 식당인가봐. 그지?
어, 뒤적여, 뒤적여.
여기서 요리하고. 어! <laughs> 야, 생선 나온다! <laughs> 짱 많이 나온. 어, 이거 다, 다인가 봐. 나눠 먹자.
아, 오케이.
근데 인어는 생선을 먹나?
좋았어, 다
어.
어? 우리?
어. 어. 우리, 우리 뭐 먹지?
어, 어, 우린 물 먹고 자라.
마, 맞아, 우리.
바닷물.
<laughs> 바닷물을 먹. 어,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였으면 좋겠다. 이게 나쁜 유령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어,
어, 뭐야? 얘는 초록색인데?
어.
좀 얌전한 친구인 것 같다?
안녕.
안녕? 말을 걸어봐야겠다. 여기에 무슨 일로 온 거냐? 응? 공격을 안 하는 유령? 어, 저희 아버지 전설의 보물이 여기 있다고 해서 선물해드리려고 온 인어공주 자매인데요. 여기에 보물이 있는 건 어떻게 알았느냐? 책, 책에서 읽었어요. 예전에 여기서 엄청난 해적질을 했다고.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 듯. 훗. 우리가 예전에 명성이 자자했지. 지금은 다들 유령이 되어 혼령이 되어서 여기 오는 사람들한테 덤비지만 나는 달라. 난 선장이거든. 오, 캡틴이셨구나.
오.
캡틴 단어에 더 기분이 좋아진 듯? 그, 그럼 여기 보물 어차피 난 쓰지도 못하는데 너희한테 특별히 주지. 나도 마지막으로 그걸 보고 나면 성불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감사합니다. 어디 있는 거죠? 그, 그건 나도 몰라. 어, 사실 잃어버렸어.
어.
어딘가 레버에 감춰뒀는데 여기 네 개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 문이 열릴 거야. 그럼 화이팅. 어, 어, 어.
어, 어, 어.
결국엔 이 사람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거잖아. 저기요. 아, 아, 아.
맞나? 캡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유령, 그냥 유령처럼 생겼는데.
<laughs>
어쨌든 레버를 찾으면 되는 건가? 레버가 도대체 어디 있지?
그런가 봐.
아까 냉장고 레버는 있었는데,
응!
어? 이것은 점프 맵은 아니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설마 우리 맨날 하던 그 안 보이는 레버 찾기, 어.
어!
그럼 벽을 뒤져야 되나?
어?
바닥을 뒤져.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지 모른다. 벽을 뒤져라. 이걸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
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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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적.
뒤져.
어!
어? 아! 뭐야, 대박! 근데 레버는 없고 횃불만 있는데?
그니까.
횃불? 뭐?
어?
횃불 눌렀는데 소리 났어.
가보자.
횃불이 왜 들어왔어?
어!
헉!
들어왔어!
와, 들어왔다! 와, 대박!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머지 세 개만 이런 식으로 <laughs> 찾으면 되는 건가? 와, 그럼 횃불이 좀 수상.
그런가 봐.
어, 저기도 횃불 있어, 뽀야.
어!
설마 이것도?
클릭해봐, 클릭해봐. 어!
헉! 대박! 대박, 대박!
횃불을 찾으면 돼. 어, 뭐야, 여기.
음. 두 개 들어왔네? 왜, 왜, 왜?
어, 뭐지, 여기?
뭐지? 왜 이렇게 파여있지?
뚫려있어. 아, 이거 하루만 되니까 그럴 수 있지.
어!
어?
거기 눌러보니까 됐어!
아, 진짜?
어!
가보자.
어때? 봐봐, 봐봐.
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어, 하나 남았어! 하나만 이제 찾으면 진짜 전설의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것인가?
시가가 몇, 뭐, 뭐? 일억?
천억!
일억이 넘는다니? 천억?
도대체 어떤 보물이길래 천억이나 하는 것인지. 어디 숨어 있으려나, 하나는 마지막? 이 층 이런 데 있으려나?
가봐, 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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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벽을 이렇게 눌러봐야 필요가 있어.
따라가야지. 아니면 바닥을 눌러본다거나.
바닥, 아이고, <laughs> 내려가졌다. 아, 위에? <laughs> 그거 누르니까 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아, 아. 여기도 한번 가볼까?
뭐지, 이거?
여기는 아, 아닌가? 여기 있었나? 와, 여기 벽도 눌러보고. 근데 아까 위에도 뭔가 이상한 걸 봤던 것 같은데? 설마, 응?
이상한,
응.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하지 않아?
어딨어, 언니?
나? 아까 있던 위층. 여기 있어.
오케이, 갈게.
오케이.
슉.
어, 뭐야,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이상하지 않아? 블럭? 튀어나와 있어.
요거?
응. 뭐야, 소리 나지 않았어? 눌러봐봐.
어?
응?
어?
아무, 아무, 아무 일 없네? 뭐지? 어!
근데 딸깍 소리, 어?
어!
보물선의 비밀의 방이 열렸다. 바다 유령. 비밀의 방을 보게 되다니. 이게 얼마만이야. 고맙네. 나는 성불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천억짜리 전설의 보물 잘 쓰도록. 어! 여긴 어디야?
우와, 대박!
와! 뭐야 이거 완전 보석 덩어리.
우와, 대박!
이거 팔면 <laughs> 엄청 대박이다. 뭐지? 어, 뭐야?
언니, 곡괭이 챙겨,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가 없다 근데. 응?
곡괭이!
곡괭이가 없다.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어, 어쨌든 뭐야, 나 이 상자가 제일 수상해.
똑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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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까. 어, 열어봐.
아마 여기에 전설의 보물이 들어있지 않을까?
열어봐.
과연 열어본다면. 와, 안에 이쁜 거 많아.
우와, 대박.
그리고 가운데 전설의 보물 일이랑 전설의 보물 이가 있는데? 뭐지?
응.
한번 여러분 드디어 공개되는 천억짜리 전설의 보물은 과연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어.
왜, 왜, 왜? 왜?
뭐야, 전설의 보물을 발견했는데 어디서 많이 봤던 거야.
어.
봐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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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천억짜리. <laughs>
와, 이게 보물인가 봐.
왜 던져? 아니.
이게 보물인가 봐. <laughs> 이게 보물인 것 같아.
<laughs> 뭐야, 있잖아. 내가 예전에 일 편 할 때 그런 얘기 읽은 적 있거든.
뭐?
그 뭐지? 뽀가 그린 그림이 인간계에 가면은 <laughs> 엄청난 금액에 팔린다는 소문이 있던데 설마 인간들이 이것을 어 그렇게 뽀의 <laughs> 그림은 여러분 이거 뽀가 그린 그림이에요.
응. 이게 더 빛나는 것 같아. 이걸 챙겨야 되겠어.
<laughs> 그리고 이쁘다 그치? 하트 완전 이쁘다 무서워. 오 이쁘다.
좋았어. 와!
어.
와! <laughs>
<laughs> 와, 어쨌든 보물 잔뜩 얻은 것 같다. 이제 곡괭이 가져와서 파면 되겠다 이거 그치?
맞아.
맞아. 곡괭이로 파, 파면 되겠다.
곡괭이, 곡괭이.
이걸로 아빠를, 아빠가 좋아하는 보석 정말 많으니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설의 보물은 뿌띠허브의 그림인 것으로 밝혀졌다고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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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달, 후달달.
뽀아가 그린 티사고.
<laughs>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